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은 제가 읽고 마지막 십이 절은 함께 읽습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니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배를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 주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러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에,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삶에 넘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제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걸쳐 있습니다. 삼 년간을 에베소에서 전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 석 달은 회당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란노 서원에서는 제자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가르치며 이 년 동안을 제자 양성에 힘썼습니다. 이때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이 흩어져서 전도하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소요가 그친 후에 우리 어제 보았던 이제 이상한 소요, 소동을 그치고 이제 소요를 그친 후에 바울은 도망치듯 에베소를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제자들을 불러다가 일일이 권면한 후에 이제 정식적으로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석별의 정을 나누고 오늘 본문에서는 에베소에서 드로아에게까지 오기까지의 십 개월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 마게도냐로 떠났습니다. 이 마게도냐는 이 차 전도여행 중에 밤중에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 바울에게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환상을 보고 그 요청을 받았던 첫 번째 유럽 최초의 선교지였습니다. 마게도냐에서 어디를 방문했는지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빌립보, 또 데살로니가, 베레아 등지를 방문했을 겁니다. 마게도냐 다음으로 헬라에서 석 달을 머물게 머물렀다고 했습니다. 헬라는 아가야 지방을 말하고 있고 아가야 지방의 수도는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자, 그래서 석 달을 머물렀습니다. 자, 그 석 달 동안 머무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일을 하나 했습니다. 그 로마서를 그곳에서 기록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십 개월 동안의 이 바울의 여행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고 다른 하나는 학자들에 의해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다니면서 무엇을 했느냐? 제자들에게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들을 응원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러 말로라는 말이 많, 많은 말로 또 여러 가지 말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성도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위로해 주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자기가 전도했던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 그들에게 얼마나 각별한 애정이 있겠습니까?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바울의 위로와 격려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건 얼마나 편합니다. 편합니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당시로 돌아가 보십시오. 우리나라에 처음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예수 믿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여자들이 예수 믿는 것은 더더욱 허용되지 않은 일이었죠. 그래서 교회에서도 초대교회 이렇게, 이렇게 우리 교회 역사에 이렇게 초대교회 보면 우리, 우리 양지에 있는 캠퍼스의 옆에 있는 소래교회 이렇게 축소된 모형을 보면 기역자로 이렇게 꺾어져, 세모꼴로 시옷자로 꺾어져 있습니다. 한쪽에는 남자들이, 한쪽에는 여자들이, 남녀 칠세 부동석이라고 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우리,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도 쉽지 않은 일이 있었던 것처럼 당시에도 사회적인 분위기, 또 집안의 분위기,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예수 믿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왕따를 당하기도 했고 핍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겠죠. 유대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모두 다 박해를 받아야 했습니다.
우상 숭배자들에게 생명을 건 핍박을 받아, 받기도 해야 했습니다. 시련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당시에는 헬라 문화가 유행을 했습니다. 헬라 문화가 주류를 했고 헬라의 철학이나 헬라의 상황들을, 상황들 속에서 그들은 신앙을 갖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스 신화 여러 가지, 우리 어제, 어제 아데, 아데미 신전에 관련돼 있는 이 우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에피소드로 보았지만, 당시에는 예수 믿는 것이 철저하게 박해받을 수 없는, 박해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단순히 예수 믿겠다 고백하고 세례받는 것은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싹이 자라, 자라기도 전에 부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 죽을, 죽을 수밖에 없는 순교의 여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자, 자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권면해 주어야 자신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제부터 이제 우리 청년들이 사박 오일 동안 일본이라는 땅을 밟게 되죠. 저도 여섯 번에 걸쳐서 선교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 땅은 우리보다 우리하고 비슷하게 잘 사는 나라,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동네, 동네이지만 아주 많은 우상들이 팽배해 있는 문화의 나라입니다. 이 일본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입니다. 어, 교회 다니는 것이 쉬울 수 있는 그 선진국 아니겠습니까? 뭐 다른 나라보다, 불교의 나라나 뭐 이런 나라보다 쉬울 것 같아 보이지만 그 나라에서 예수를 믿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더군다나 세례 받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제가 아는 한 자매도, 이 자매는 이제 어머니의 품을 떠나서 이 도쿄에서, 지방에서 떠나서 도쿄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것이 쉽지 않아서 직장 동료들에게 일요일이 되면 어디를 가냐고 사람들이 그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어디 뭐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 집도 가고 우리 어머니 부모님 계시는 집도 다녀온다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당시에도 그런 많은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 제자로 부름받고 가서 교회를 세웠지만 그 교회 역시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이죠. 바울은 지금 힘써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전에서 예수 믿던 사람들을 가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 개월 동안 이들이 이제 양육과 훈련이 계속 잘 되고 있는지 점검을 하러 다니고 있었던 것이죠. 또 하나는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헌금, 후원금을 모금하는 일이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등장하는 베레아 사람, 또 소바더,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 세군도, 더베 사람 가이오, 디모데, 아시아 사람 두기고, 드로비모 같은 사람들은 이 지역의 대표자들입니다. 그들이 지금 같이 이제 바울과 함께 다니면서 그 지역에 있는 제자들에게 지금 후원금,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처하고 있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후원의 복음을 하기를 기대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배 타고 닷새 동안 드로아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이제 그곳에서 어떠한 일을 했는지 칠 절부터 오늘 중요한 본문이 등장을 합니다. 칠 절을 보시죠. 그 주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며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라고 나옵니다. 두 가지 일을 합니다. 첫 번째는 떡을 떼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강론하는 일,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자, 떡을 뗀다는 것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초대교회에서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가져온 음식을 나누는 애찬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배가 고파서 그 가져온 음식들을 먼저 먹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뒤에 오는 사람들은 먹을 것이 떨어지죠. 그래서 절제 없이 포도주를, 포도주, 포도주를 먹게 되거나 또 취하기도 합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먹는 게 중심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들이 점점 약화가 됩니다. 가져온 음식들을 조금 가져오게 되고 또 어, 뒤에 먹게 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애찬의 문화에서 성찬의 문화로 바뀌게 되, 되죠. 본문에 떡을 뗀다는 것은 바로 주의 거룩한 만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 그런데 이제 떡을 뗀, 떡을 떼러 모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자 이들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언제까지 합니까? 밤중, 네, 밤중에 밤이 새도록 합니다. 우리 과거에도, 요즘은 그런 일이 거의 없지만 우리 철야 예배 아시죠? 철야 예배. 금요일이 되면 모든 일들을 이제 다 한 주간을 정리하고 주말에 이제 밤에 모여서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뭐 열두 시, 한 시 뭐 이런, 이렇게 이제 기도회가 일 차 맞춰지면 그 다음에 잠깐 우리 같이 어, 가져온 음식들을 같이 나눠 먹고 간단한 가가를 한 후에 이 차로 날이 새도록, 아침이 밝도록 밤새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철야 예배라고 하죠. 지금도 금요일이 되면 금요 기도회라고 말하지만 사실 우리 기억엔 철야 예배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그만큼, 그만큼 날이 새도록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찬송했던 그 기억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죠. 저도 어렸을 때 이 철야 예배를 어머니와 함께 가서 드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 뭐 자죠, 뭐 어렸을 때였으니까. 그럼 날이 새도록 어머니는 또 열심히 또 기도하시다가 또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지금 한 개인의 집에 다락방에 모여서 지금 예배를 드리며 집중하여 말씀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얼마나 넓, 넓, 넓었겠습니까? 개인의, 개인 집에 다락방에 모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아주 작은 등불을 켜고 지금 열심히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한 사람, 청년이 나옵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나옵니다. 이 유두고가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서 아마 좁았을지도 모르고 어떤 상황이었을지 모르지만 어떻게 창트에 걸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참 듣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졸음이 몰려오죠. 지금 한밤중입니다. 졸음이 몰려오니까 꾸벅꾸벅 졸다가 창 너머로 삼 층 높이에서 떨어집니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잊어버리고 열심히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그 일을 발견합니다. 내려갔더니 사늘한 시체로 되어 이제 숨을 쉬지 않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막 이야기 수근수근 했을지 모릅니다. 그럴 때 바울은 얘기합니다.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제 그의 생명이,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올라가 떡을 떼고 먹고 오랫동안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를 계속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큰 일 아닙니까? 사람이 죽었습니다. 말씀을 듣다가 사람이 죽었습니다. 우리 평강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다가 갑자기 어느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일입니다. 그런데 이 한 큰 소동일 수 있었던 이야기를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하고 역사가 일어난 사건을 뒤로 하고 말씀을 날이 새도록 계속 강론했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이 중요하지 않고 그 죽음을 넘어서서 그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말씀을 다시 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깨어 있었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중요한 단서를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죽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겐 우리의 삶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말씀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밤새도록 말씀을 읽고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두고의 사건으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잠을 잔 것이 깨어있지 않았다, 뭐, 뭐 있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올라가 십일 절에 보니까 올라가 떡을 떼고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를 계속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중요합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십니까? 물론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활을 영위하기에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사모하는 일입니다. 말씀이 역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무엇을 생각합니까? 죽음을 생각하고 무엇인가 소란을 생각하고 무엇인가 우리 어제 봤던 것처럼 소동을 생각합니다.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날이 새기까지 이 이야기를 듣고 집중했던 이, 이 한 다락방에 모였던 사람들의 말, 이야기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기에 사모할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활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유두고 생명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살린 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성경은 이야기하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살린 것을 대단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그 청년도 말씀을 사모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창틀에 걸터 앉아서 졸음을 쫓아가면서 말씀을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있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다, 찾는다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 있으십시오. 오늘 하루 깨어서 비록 잠이 올지도 모릅니다. 피곤할지도 모릅니다. 꾸벅꾸벅 조는 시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잠을 깨우십시오. 우리의 영적인 잠을 깨우십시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기대어서 열심으로 한 날을 사는 멋진 한 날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유두고와 같은 사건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유두고와 같은 힘든 일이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새 일을 볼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뻐하는 날, 감사하는 날, 유두고의 생명도 살려주시는 하나님, 나의 생명도 살려주시고 나의 역사하시는 날 깨어있을 수 있는 날 되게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을 기댈 수 있는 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 날 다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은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자 모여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이 새날을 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하나님 오늘 많은 말씀을 듣고 많은 말씀을 보고 살지만 하나님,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깨어있다가 혹여 우리가 잠을 잘지도 모르고 졸지도 모르고 우리가 힘든 일이 닥쳐올지도 모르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날, 기뻐하는 날, 감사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두고의 생명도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생명도 살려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도 고쳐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회복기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오늘 한 날 감사함으로 나갈 수 있는 날 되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고 하나님 우리가 경험케 해주시고 새 일을 볼 수 있는 날, 하나님 이 척박하고 황량한 땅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날이 되길 선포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